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유월 구일 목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하락 마감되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팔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영팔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 하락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지속된 데다 국채금리가 재차 상승세를 보인 영향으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되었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전일 세계은행이 올해 전 세계 성장률 전망치를 종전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대폭 하향하며 스태그플레이션을 경고한 데 이어 경제협력개발기구도 올해 전 세계 성장률 전망치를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하향했습니다. 특히 세계은행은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개발도상국의 금융부담 급증, 유럽의 갑장, 갑작스러운 에너지 수입 중단 직면, 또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중국의 대규모 재봉쇄 등의 가능성까지 거론하면서 이 같은 시나리오가 현실화할 경우 성장률은 이 점 일 퍼센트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까지 공식 경고했죠. 한편 이 세계은행과 오이시디는 올해 미국의 성장률 전망치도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미 국채금리가 재차 상승한 점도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금리 인상의 주요 기술주는 하락했습니다. 인텔의 이 오 점 삼 퍼센트 급락에 따른 이 반도, 다른 반도체 업체들의 주가들도, 어, 떨어졌고요. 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죠. 씨피아이 지표가 십 일에 발표를 앞둔 가운데 국제유가가 지난 삼월 초 이후 처음으로 배럴당 백이십 달러 선을 넘는, 어, 이렇게 마감까지 되었어요. 어, 이런 흐름이 나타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폭등하면서 이렇게 인플레이션 우려를 키웠죠. 미 휘발유 재고 감소 등에 상승했다라고 해석하는데요. 어, 이 칠월 더블유티아이 칠월 인도분 가격 전거래일 대비 이 점 칠공 달러 상승한 백이십이 점 일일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지난 삼월 팔일 이후 삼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인플레이션 우려 속 페드의 공격적 긴축 우려가 지속되면서 미 십 년물 국채금리는 재차 삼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페드는 오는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간 일정으로 에프오엠씨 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 오는 구일 예정된 유럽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를 앞둔 경계감도 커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이 오십 비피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빅스텝을 시사할 경우 긴축 우려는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씨비가 이번 회의에서 채권 매입 종료를 발표하고 오는 칠월에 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요. 뭐 그 중에서도 이제 개별 종목으로 오르는 섹터도 있긴 있었죠. 한번 종목별로 좀 체크를 해볼게요. 나스닥에 포진된 대형 기술주들은 좀, 어, 이, 뭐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플러스권으로 돌아섰지만 다시금 이제 애플은 또 약보합으로, 어, 마이너스로 마감이 되었어요. 전체적으로 반도체 쪽 흐름 인텔의 영향으로 좋지 않았어요. 인텔 같은 경우 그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할 것이란 소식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엔비디아 등 여타 반도체 업체들도 동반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크레딧 스위스가 이 시장 변동성 확대로 기업들의 채권 발행 등이 연기되거나 중단하면서 아이비 부분 손실이 확대될 수 있다고 언급한 가운데 하락을 했어요. 그에 따라서 이 모건 스탠리나 제이피모건 체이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여타 금융주들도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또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어, 아, 하지만 이제 로블록스 같은 종목은 좀 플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블록스는 이 지-, 디지털 광고 효과를 통해 효율적으로 Z세대를 공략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로쿠랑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합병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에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었던 건 이제 이쪽 전자상거래 쪽에 그 중국 관련 기업들이죠. 어, 이 중, 중국 규제 당국이 육십 개의 게임에 대한 라이선스를 승인한 가운데 기술 부분 전반에 대해 규제 압력 완화 기대감이 커지면서 뭐 알리바바 십사 퍼센트대, 징동닷컴 칠 퍼센트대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중국 기업들이 또 큰 폭으로, 어, 상승 흐름 나타났다라는 거 보시면 좋겠고, 다른 섹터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눌림, 하방으로 눌리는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났고요. 어, 이제 카지노 쪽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카지노 흐름, 특히 이제 외국인 상대로 하는 카지노 흐름이 슬금슬금 다시 잘 잡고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과연 오늘장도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나라 증시 지지부진합니다. 어제 뭐 빨간불을 켰다가 다시금 밀리고 하면서 또 정말 재미없고 쉽지 않은 장 이어졌는데요. 계속 그 주축엔 삼성전자라든가 뭐 하이닉스라든가, 하이닉스는 그나마 어제 좀 반등이 나왔지만 삼성전자는 여전히 부진하죠. 어, 이뿐만 아니라 반도체 소부장 쪽들에서 힘이 없기 때문에 다른 섹터들은 좀 올라가는 게 있다 하더라도 반도체 쪽이 되게 지지부진합니다. 어, 오늘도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영향, 뭐 미국에서의 반도체 종목의 영향으로 반도체 종목들이 좀 지지부진할 순 있지만 그래도 이쪽 섹터는 계속 좀 꾸준히 지켜본다 생각하시고 멘탈 관리하면서 어, 여기는 그냥 또 저점에서 줍줍한다라는 마음으로 좀 편안하게 지금은 보지 않고 끌고 가는 쪽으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전기차, 뭐 자동차 이쪽 전기차 관련주들 흐름 여전히 강합니다. 뭐 눌림목이 오거나 해도요, 어, 여전히 괜찮은 흐름 보여주고 있으니까 절대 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엑슨모빌, 쉐브론 등 우리 국제 유가 상승에 의해서 에너지 관련주들 흐름 좋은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지에스, 에스오일 등이 있죠. 어, 최근에 계속 연이은 좋은 상승 흐름 나타났는데 어, 뭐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제 또 너무 신규 진입으로 뛰어들어가기에는 조금, 어, 위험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우상향하고 있대 눌림목을 이용한다라든가 이평선 대기 매수를 이용해서 들어가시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꼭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우주항공 쪽이야 뭐 계속해서 지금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버진 갤럭틱도 또 좋은 흐름 보였는데 오늘 우리나라 장에선 어떤 흐름 나타날지 지켜볼게요. 뭐 계속해서 또 원전 관련주 뭐 뉴스들이 뜨고 있는데 어, 뭐 약간 테마성으로 계속 그쪽으로 수급이 붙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수록 그런 좀 테마성으로 연결된 종목들이 잘 갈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용히 강하게 올라오는 쪽들 뭐 엘엔지, 어, 조선기자재 이쪽입니다. 그쪽 보유하신 분들도 한번 꾸준히 아래에서 어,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도 이따 라이브 방송 한 시에 만나서 어, 종목 공부도 하고 시황 체크도 하고 더불어 멘탈 관리도 하면서 흐름 지켜볼게요.
오늘은 우리나라 증시 이 옵션 만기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변동성이 클 수도 있는 그런 하루인데요. 어, 미국장이 이랬다 보니까 갭하락 출발할 확률이 조금 높죠. 차라리 갭하락 출발하고 좀 출렁이더라도 어, 이제 오후장에는 외인기관 수급으로 좀 끌어올려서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설령 오늘 저점을 잡지 못하더라도 어, 내일 혹은 다음 주 중에 좀 출렁이면서도 어, 점점 잡아갈 수 있는 흐름 나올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우리 지금 장은 절대 어, 포기하지 말고 힘들어도 그냥 차라리 계좌 주식 꺼놓고 밑에서 그냥 줍줍해놓고 시간 투자한다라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장도 화이팅 하세요. 우리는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